사랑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월 첫째 주 사랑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우리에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으로 구원받았음을 제가 믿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계심을 끝까지 믿는 사랑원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말씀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십칠 과 잃었던 사람을 찾으시는 예수님. 본문 말씀을 천천히 읽어볼까요? 그 아들이 아직 먼 거리에 있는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달려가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 다음 질문을 읽어보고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이 애타게 기다리시는 사람이 있어요. 다음 성경 동화를 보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잃었던 사람을 찾으시는 예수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으실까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작은 아들이
아버지, 아버지가 죽으신 다음에 제게 주려고 했던 몫을 지금 주세요.
뭐? 네 몫을?
작은 아들은 유산으로 받은 돈을 가지고 먼 곳으로 가서 방탕한 생활을 했어요. 돈을 다 써버린 작은 아들은 배가 고파서 돼지 먹이라도 먹고 싶었어요.
쥐엄 열매라도 먹고 싶은데 그것조차 먹을 수가 없네.
작은 아들은 아버지 생각이 나서 회개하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까?
아들의 생각과는 달리 아버지는 날마다 작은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멀리서 작은 아들이 돌아오는 모습을 본 아버지는 단숨에 달려갔어요.
아들아, 잘 왔다, 잘 왔어. <laughs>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아버지는 기뻐서 큰 잔치를 벌였어요. 하지만 큰아들은 아버지께 불평을 했어요.
말도 안 돼요. 그 못된 놈을 위해 잔치를 하다니요. 죽은 줄만 알았던 동생이 다시 돌아왔는데 왜 그러니? 기뻐해야지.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을 기다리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길 기다리신단다.
지난주에는 십삼 과 하나님은 착한 사람을 좋아하세요 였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처럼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주일에는 잃었던 사람을 찾으시는 예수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느 날, 얘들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으실까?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찾아와 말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가 죽으신 다음에 저에게 주려고 했던 유산을 지금 주세요. 어서요! 라고 말했어요. 아버지는 깜짝 놀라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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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내 몫을 달라고? 작은 아들은 유산으로 받은 돈을 가지고 먼 곳으로 가서 방탕한 생활을 했지. 돈을 다 써버린 작은 아들은 배가 고파서 걷고 또 걷다가 어느 농장 앞에 쓰러졌어요. 아, 배고파. 아, 아, 도저히 걸을 수가 없어. 저, 저, 저 돼지가 먹는 저거 뭐지? 어, 저거라도 먹었, 먹고 싶어. 쥐엄 열매? 아, 그런데 주인이 있으니 저것조차 먹을 수가 없네. <laughs> 나 죽어. 작은 아들은 아버지 생각이 나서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까? 아들의 생각과는 달리 아버지는 날마다 집 나간 작은 아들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저 멀리서 작은 아들이 돌아오는 모습을 본 아버지는 신발이 벗겨지는지도 모르고 열심히 달려갔어요. 아들아, 아들아, 잘 왔다, 잘 왔어. 둘째 아들이 말했어요. 아버지, <laughs> 제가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는 기뻐서 큰 잔치를 벌였어요. 하지만 큰 아들은 아버지께 불평을 했답니다. 쉬, 쉬, 말도 안 돼요. 그 못된 놈을 위해서 잔치를 하시다니요. 아버지는 말했어요. 죽은 줄로만 알았던 동생이 다시 돌아왔는데 왜 그러니? 모두가 기뻐해야지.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시길 기다리신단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잘못한 것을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분이시랍니다. 질문 일. 작은 아들은 어떤 생활을 하며 돈을 다 써버렸나요? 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방탕한 생활. 하나님을 잃은 채 생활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활이 바로 방탕한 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르지 않은 곳에 또 돈을 쓰는 것과 예를 들어 술 취하고 도박하고 필요하지 않은 그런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막 사, 사들이는 것, 그런 것도 방탕한 생활입니다. 질문 이. 돈을 다 써버린 작은 아들은 어떤 마음으로 집에 돌아갔나요? 네, 천천히 읽어볼게요. 회개하는 마음. 맞습니다. 여기서 회개는 잘못을 뉘우치고 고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두 아들의 아버지와 같이 어떤 아들이 죄를 짓고 잘못을 저질렀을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받아주시는 분이시랍니다. 질문 삼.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분은 누구일까요? 네, 다 같이 하나님. 맞습니다. 잘못이 있으면 즉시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죄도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적용. 내가 지은 죄를 적어보세요.
네, 이것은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내가 혹시 요즘에 아니면 전에 잘못한 일이 있다면 서로 말을 하고 그 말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회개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에는 무엇 무엇 하라는 계명이 있고 무엇 무엇 하지 말라고 하는 계명이 있습니다. 그 계명 중에 하지 말라고 한 것을 지켜야 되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우리는 늘 죄를 짓고 삽니다. 어떤 죄들이 있을까요? 네, 부모님 말씀 안 듣는 것도 죄죠. 또 우리가 친구들이랑 싸움하는 것도 나쁜 일이고요. 또 거짓말하는 것, 욕심내서 자기가 모두 가지려고 하는 것 다 죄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이 될래요? 사월의 암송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헌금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날마다 새 힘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셨는데 저희들이 드리는 헌금은 너무 적습니다. 드린 헌금이 하나님 이름을 높이는 곳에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